네, 국민 가격. 아우, 한 장 뽑을 때 칠 원이죠, 칠 원. 네. 이마트에서 산 물티슈입니다. 백 매에 칠백 원입니다. 칠백 원. 백 매에 칠백 원. 예, 가득 들었는데 칠백 원이에요. 천 원 해가지고 예전에 다이소에서 백 매 천 원짜리 해가지고 좀 사람들 많이 샀거든요. 이마트에서 어, 칠백 거기서 삼백 원을 더 쳐낸 겁니다. 예. 어, 엄청나요. 이거 뭐 어느 나라에서 만드는 건지 진짜 싶을 정도로 Made in Korea입니다. 무려. 보면은 무려 Made in Korea인데도 이 두께에 백 매가 들었는데 칠백 원. 한 장 뽑을 때 칠 원이죠, 칠 원. 네. 이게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예. 이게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딱히 뭐 문제점은 모르겠습니다. 이게 뭐, 네, 개당 칠 원짜리인데, 예. 아, 이거 삼십 원어치 쓰려면은 네 장을 써야지 삼십 원어치 쓰는 거죠. 예, 야, 정말 괜찮습니다. 잘 쓰고 있고요. 네, 뭐 덕분에 가격이 싸기 때문에 뭐 괜히 한번 뭐 이제 뭐 먼지 없나 이러면서 한번 한 번씩 닦고 있고, 예, 차에 도장면에 새똥 같은 거 안 찌면 요걸로 그냥 물티슈로 닦고 있고요. 예, 국민 가격, 아우, 예, 국민 가격, 아우, 칠백 원. 예, 아, 두께도 엄청난데, 그리고 요거랑 또 자매품이 있더라고요. 뭐 물티슈 말고 무슨 물 일회용 행주, 그걸 천오백 원인가 천사백 원인가 팔고 있는데 그것도 백 매고요. 예, 그거를 한번 사볼까 싶었는데, 네, 다음 기회에 한번, 다음번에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이거 이마트 가시면은, 예, 꼭 사세요. 이거 두 개씩 사셔갖고 하나는 집에다 두고 하나는 차에다 두시고 이렇게 쓰면은, 아, 너무 가성비 짱짱하게 잘 쓰실 것 같습니다. 네.